지난주는 우리가 말씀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했다면 이번 주는 말씀으로 성장하는 삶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사실은 말씀으로 성장하는 삶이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이거지만 지난주처럼 이제 말씀의 중요성에 대해서 연장선상에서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주제를 이렇게 잡았는데요. 말씀으로 성장하여 예수님과 친해지자라는 것을 주제로 각절 말씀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의와 모든 교활함과 위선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러므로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므로는 그 지난 1장 마지막에 나눴던 그 이야기 전체를 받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었냐? 그리스도인은 썩어 없어질 사람의 말이 아닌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의 구원 받죠. 그리고 그것으로 혼의 구원을 이뤄간다고 그랬는데 그렇게 됨으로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영의 구원은 이미 받았고 혼의 구원을 이뤄가는 과정이니까 혼의 구원을 이루어갈 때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것입니다. 1절과 2절에서 또 3절도 이제 포함되지만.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무슨 내용을 얘기하는가 봤더니 이런 내용을 얘기하죠. 썩어 없어질 사람의 말, 그러니까 악의, 교활함, 위선, 시기, 비방 이런 이 썩어 없어질 사람의 말들을 버려야 된다. 혼의 구원을 이루어가려면 기본적으로 라고 이제 권면을 한다는 내용이 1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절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므로 너희는 모든 악의와 모든 교활함과 위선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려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이라면 이런 썩어 없어질 말들은 버려야 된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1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태어난 아기들로서 말씀의 순수한 젖을 사모하라. 이것은 너희가 그 젖으로 말미암아 성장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시죠. 자, 혼의 구원을 이뤄갈 때 해야 될 일 그 두 번째요. 그 첫 번째는 이제 썩 없어질 사람의 말을 버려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무엇을 하라는 얘기냐? 새로 태어난 아기들로서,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영이 새롭게 태어난 아기들이죠, 우리가. 그런 아기들로서 무엇을 사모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러니까 썩어 없어질 사람의 말은 버리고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사모하는 이런 사람으로 바뀌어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계시죠. 자, 그래서 그 젖으로 말미암아 성장하게 하려 함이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어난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먹음으로써 영과 혼이 성장해 가야 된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라고요? 영과 혼이 성장할 수가 없죠. 아기가 태어났는데 젖을 안 먹으려고 그래요. 큰일이죠. 이거 비상사태죠. 그렇게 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인데 거듭났다고 얘기하는데 말씀을 안 먹어요. 비상사태죠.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먹고 성장을 해야 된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2절의 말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너희는 말씀으로 새롭게 태어난 아기들로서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을 젖처럼 사모를 해라. 이것은 너희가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영과 혼이 성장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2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주께서 은혜로우신 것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자, 여기서 그리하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뭘 그렇게 하라는 걸까요? 방금 앞에 2절에서 얘기했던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성장해야 된다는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너희가 성장해 가야 된다. 이제 그 얘기인데, 근데 앞에 조건을 붙이잖아요. 주께서 은혜로우신 것을 맛보았으면 이라고 이제 조건을 붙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은혜로우심을 너희가 체험을 했다면 마땅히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은혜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은혜는 선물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신 게 선물입니다. 은혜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나를 날마다 혼의 구원을 이뤄가면서 변화시켜 가시는 것도 은혜죠. 그 이후에 선물을 계속 주시는 삶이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의 은혜로우심, 그러니까 너희가 거듭나고 혼의 구원을 받아간다면 그러면 그리하라. 말씀을 사모하면서 더욱 성장해 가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면 또 거꾸로요. 말씀을 사모해서 이렇게 성장을 해 가면 거꾸로 예수님의 은혜로우신 것을 맛보는 정도가 아니라 더 깊게 맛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선순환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 구조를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면서 정리해 볼 수가 있겠는데, 이걸 좀 달리 한번 얘기하자고 또 얘기하네요. 이걸 달리 얘기를 하자면 말씀을 먹고 성장을 해야만 예수님과의 은혜의 삶, 즉 연합의 삶이 더 깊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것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은 적용 시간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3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너희가 주의 은혜를 맛보았다면 더욱 말씀을 사모하며 성장하도록 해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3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너희는 모든 악의와 모든 교활함과 위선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영이 새롭게 태어난 아기들로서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을 사모해라. 그러니까 사람의 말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라. 자, 이것은 너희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성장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 성장하는 그 목적이 뭐냐? 주의 은혜를 맛보았다면 더욱 말씀을 사모하면서 성장해라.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성장하는 이유는 주의 은혜를 더 깊게 맛보기 위해서 너희가 이제 말씀을 더욱 사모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이해를 좀 쉽게 돕기 위해서 지난주랑 연결시켜서 말씀을 드리자면, 지난주에 우리가 이런 얘기 나눴죠. 말씀으로 영의 구원 받고 혼의 구원을 이루어가고 있다면, 이게 지난주 드렸던 말씀이고요. 그렇다면 썩어 없어질 더러운 인간의 말을 버리는 게 마땅하다. 이거 1절 얘기고요. 그리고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된다. 이게 2절 말씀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는 목적은, 궁극적인 이유는 예수님과 더욱 친밀해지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은혜의 삶을 더 깊게 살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 인간의 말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먹어야 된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리가 되셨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적용 시간에 나눌 말씀은 말씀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세 가지 이야기 나눌 건데요. 첫 번째는 사람의 말에 대해서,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세 번째는 은혜의 삶에 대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이요, 말씀으로 성장하여 예수님과 친해지자라는 것을 주제로 나머지 말씀은 삶에 적용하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